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패러글 문화관광 정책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께서는 세미나실 안에 마련된 좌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토론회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소지하신 휴대폰은 전원을 꺼주시거나 무음으로 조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앞자리에 빈자리가 꽤 있으니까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을 통한 북부권 관광 활성화 방안 토론회 진행을 맡은 충청북도의회 행정문화위원회 김보음 전문위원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정책 토론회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서 일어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단양군 지역을 지역구로 하고 계신 오영탁 도의원님께서 대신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의원 오영탁입니다. 요새 10월에서 상당히 일정이 바쁘신데 이렇게 또 지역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면서 참석하신 내빈 몇 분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들 의원님부터 좀 소개해드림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성 지역구를 가지고 계신 우리 노금식 충청북도의회 행정문화위원회 위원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진천군 우리 임영은 도의회 부의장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 반갑습니다.
예, 청주 제2선거구 우리 최정훈 부위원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청주 8선거구 우리 김성대 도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그 행운의 꽃입니다. 예, 청주 5선거구의 이옥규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지역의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건강한 단양, 살고 싶은 단양을 위해서 불철주야 애쓰고 계신 우리 김문근 단양 군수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조성용 단양군 의회 의장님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김대열 단양문화원장님 소개해드립니다. 한정환 단양소방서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한수 단양군 자유총연맹 지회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조동희 단양군 의용소방대 연합대장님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정홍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조연아 우리 취업센터장님 소개 올립니다. 우리 충청북도 북부출장소의 이택수 소장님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패러하고는 아주 깊은 관계인데요. 백기동 가곡면 이장협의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제가 일찍 와서 좀 이렇게 체크를 다 해야 되는데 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혹시 소개를 못해드려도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고요. 우리 그 박창수 가곡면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 뒤에 변영준 단양읍장님 아까 감사합니다. 이달 25일 날 취임을 하시는데 단양군 소상공인연합회 박형채 회장님 저 뒤에 계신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일일이 다 체크 못해서 죄송하고요. 오늘 단양에 이제 패러 협회하고 또 업체 대표가 계신데 한 분은 지금 해외에 나가 계시고 또 한 회장님은 지금 문경에서 열린 월드컵 대회 아마 관계로 가셔서 부득이하게 제가 전화를 드려서 또 사무국장님 꼭 참석해 주사 말씀드렸는데 두 분 혹시 오셨나요? 사무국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 일어나서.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참석해 주신 분들이 대단히 많으신데요. 내빈 소개는 이거를 마치면 좀 양해해 주시고요. 혹시 또 체크되는 대로 추후에 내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충청북도의 행정문화위원장을 맡고 있는 노금식 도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우리 행정문화위원회에서 토론회를 단양에서 개최하게 됐는데 정말 뜨겁고 열렬하게 환영을 해주신 우리 김문근 군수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조성용 우리 군의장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함께해 주신 우리 김대열 문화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단체장님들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조금 늦게 한 12시쯤에 단양을 딱 들어왔는데요.
너무 느낌이 좋았습니다. 맛있게 점심도 먹었고 점심 먹으면서 사실 토론회 전에 이곳저곳 뭐 아쿠아리움도 둘러보고 그 앞에 그 충주댐 댐이죠. 예, 댐 주변도 이렇게 둘러봤는데 우리 위원님들이 너무 좋아하셨어요. 예, 굉장히 너무 만족스럽고 또 열렬히 환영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또 뜨거운 우리 동료회로 우리 오영탁 의원님이 토론회를 준비를 해주셨지만 또 임영은 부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최종훈 부위원장님, 김성대 의원님, 또 이옥규 의원님 또 같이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사실 한 분만 빠지셨거든요. 그 괴산 지역구를 둔 이태훈 의원님이 빠지셨는데 빠진 이유가 오늘 도지사님이 이제 괴산 방문 때문에 부득이하게 오늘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오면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좀 up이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벌써 2시간 만에 힐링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오늘 토론회에서 주제 발표와 토론을 맡아주시는 우리 발제자와 토론자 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패러글라이딩으로 대표되는 항공 레저 스포츠와 관광산업을 연계하여 북부권 관광산업을 활성화하고 단양을 중심으로 북부권을 우리나라의 항공 레저 스포츠의 메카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자 여러 전문가님을 모시고 다양한 의견을 듣는 자리입니다. 오늘 토론회를 통해 천혜의 자연경관을 품은 북부권 관광산업의 성장 동력으로 패러글라이딩을 포함한 항공 레저 스포츠가 중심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되고 그 의견들을 수렴하는 뜻깊고 내실 있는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속이 다질 수 있는 아주 값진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단양군의회 조성용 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시다 보셨겠지만은 단양의 단풍은 10월 셋째 주 요즘이 한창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패러글라이딩을 통한 북부권 관광 활성화 방안 토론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그 토론회를 성심껏 준비해 주신 충청북도의회 행정문화회 노금식 위원장님과 좌장을 맡으신 우리 이 지역 출신 충청북도의회 행정문화위원회 오영탁 의원님, 그리고 주제 발표를 주실 안상윤 포커스 컨설팅 대표님을 비롯한 토론자 여러분들께도 거듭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우리 잘 아시는 대로 특별히 우리 단양은 총 면적의 80% 이상이 산지로 되어 있어서 패러글라이딩 하기에는 아주 좋은 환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상공에서 바라본 단양의 모습은 절경을 이루고 있어가지고 많은 패러인들이 단양을 찾고 있습니다. 저는 2018년 9월 달에도 의회에 들어오자마자 불과 몇 개월 안 돼서 바로 이것을 5분 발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단양에서 패러글라이딩 활성화를 하자. 때마침 우리 상진리에 살고 있는 그 이철수 선수가 패러글라이딩 아시안게임에서 단체전 은메달을 따고 개인전은 동메달을 따가지고 단양의 어떤 그 위상을 드높인 그런 선수도 이곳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패러글라이딩을 통한 북부권 관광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포커스 컨설팅 대표 안상윤입니다. 제 목소리 너무 좋지 않습니까? 요런 반응 좋습니다. 군수님 100점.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된 계기는 제가 3월까지 세명대학교에 이제 재직을 했었었는데 지금 그만두고 회사를 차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패러글라이딩 안전 지원센터에 대한 용역을 진행한 책임연구원으로서 이런 패러글라이딩에 대해서 좀 이제 전문가적인 시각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주제 발표를 하게 되는 영광된 기회를 얻게 돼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할 발표의 내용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업의 필요성, 그리고 항공레저 스포츠 산업의 현황, 세 번째로는 그 기반을 바탕으로 한 제안과 네 번째 기대 효과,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사업의 필요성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우리 지역의 특성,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책과의 부합성입니다. 자, 우리 약간 가슴이 아픈 소식이 나옵니다. 북부권이라고 할 수 있는 충주, 제천, 단양의 저번 달 인구 통계 기록을 보게 되면, 죄송합니다만 지금 막 열심히 찾고 계신데 제가 최근 자료를 넣다 보니 지금 가지고 계신 자료에 요런 몇 장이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충주, 제천, 단양 모두 너무 안타깝게 전년 대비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할 점은 충주 같은 경우는 사실 작년까지는 조금이지만 인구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안타깝게 올해부터는 이렇게 인구가 감소하는, 그래서 북부권 세계 도시 모두가 지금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 이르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단양 같은 경우에는 행안부에서 지정한 인구 소멸 위험 지역에 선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국정과제 60번 항목에 보면 모두를 위한 스포츠, 촘촘한 스포츠 복지로 실현을 하겠다라고 하는 항목이 있고, 그중에 세 번째 실천 과제에 보면 스포츠를 통한 지역 균형 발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공모 사업 같은 경우에 스포츠 메가도시는 여기 마지막에 있는 2023년에 5개 도시를 선정한 이후에 5년 동안 꾸준히 지원을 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스포츠를 통한 복지를 통해서 이루어내겠다라고 하는 거가 정책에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충청권의 과제에서도 보시게 되면 다양한 체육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우리 단양에서도 패러글라이딩 산업과 연계한 항공스포츠 산업 유치로 신성장 동력을 확보를 해서 관광산업을 훨씬 더 발전시켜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공약이다 보니, 저희가 하고 있는 이런 패러글라이딩을 통한 북부권 관광 활성화라고 하는 부분은 뜬금없이 어디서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국가정책 목표와 정확하게 일치를 이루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시급하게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사업의 필요성에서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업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항공스포츠의 메카를 조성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메카 이러면 요즘 너무 많이 쓰는 말이다 보니까 참 익숙하게 들리고 있지만, 사실 다른 데서는 제가 정말 이 연구 과제를 계속하면서 알게 된 건데, 단양에 대한 자부심이, 저는 지금 제천시민 4년, 제천시민 5년 차입니다. 제천시민 5년 차인데 단양에 대한 잘 몰랐던 내용을 너무 많이 알게 되면서 자부심이 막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한테 만약에 이 자료 다 달라고 다른 시도에서 얘기하면 저 다 줄 수 있습니다. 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 자료 엄청 힘들게 만든 거거든요. 근데 100만 번 드려도 다른 시도에서 이 사업 못합니다. 왜냐면 기반 시설이 없습니다. 이거 만들고 나서 하려고 하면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에너지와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몇십 년 동안의 그 노력을 하셔야 다른 데서 할 수 있거든요. 이 얼마나 정말 천혜의 기회입니까? 그래서 저희가 항공스포츠 메카를 정말 단양에서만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정말 100% 믿고 있고, 그 믿음을 오늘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다른 데서 못 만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제일 먼저 하면 돼요. 우리가 제일 먼저 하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도 1번이지만 전 세계적으로도 너무나 큰 메카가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세계에서도 정말 찾아보기 힘든 항공스포츠 관광 메카를 조성하는 게 우리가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의 필요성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발표인데 좀 편하게 해도 된다고 해서 이렇게 소통하는 발표.